안녕하세요. 월드엑시스입니다. 오늘은 이십사 강이고요. 그리고 드디어 파워디렉터 마지막 시간입니다. 오늘은 미디어 룸에서 컬러보드를 이용하는 법, 그리고 내보내기를 통한 프로젝트 저장법, 마지막으로 디렉터존에 대해서 알아보고 파워디렉터 강좌 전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컬러보드를 살펴볼게요. 강좌 진행을 위해서 먼저 사진 클립 아무거나 하나 이렇게 트랙에 얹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매직 모션을 한번 줘볼게요. 아무거나 주면 돼요. 자, 이거 클릭하고 매직 모션은 음, 저는 이것으로 주겠습니다. 자, 프리셋 하나 골라주고요. 자, 미디어 룸으로 오셔서 음, 이 상단에 풀다운 메뉴 있죠? 이것을 클릭하고 여기에 보시면 컬러보드라는 항목이 있죠? 이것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여러 개의 컬러보드가 나열되어 있죠? 이 컬러보드는 사진 클립과 똑같은 방법으로 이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음, 이렇게 뭐 드래그해서 비디오 트랙에 올리시면 되고요. 마찬가지로 이 길이도 이 부분을 잡고 드래그해서 적당히 조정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근데 지금 이런 식으로 사용하지는 않겠죠? 자, rake 클립이 아래에 있는데 컬러보드가 다 덮어버렸죠, 지금. 여러분들이 영상을 만드실 때는 음, 배경색은 기본적으로는 검정색이죠. 근데 검정색 말고 다른 색깔을 배경으로 사용하고 싶으실 때, 그럴 때 일단 이 컬러보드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물론 이제 그러려면 이 컬러보드 클립을 맨 위에 있는 트랙으로 올려주셔야 될 거예요. 자, 아니면 뭐 이런 용도로도 쓰실 수 있어요. 자, 컬러보드 이렇게 추가된 상태에서 자, 더블 클릭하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피아이피 디자이너가 열립니다. 여기에서 자, 왼쪽 아래를 보시면 화면 비율 유지라는 그 체크박스가 있죠. 이것의 체크를 먼저 풀어주고요. 그리고 미리 보기를 보시면 이 컬러보드 그 테두리에 이렇게 드래그 포인트 있습니다. 이걸 드래그해서 크기를 여러분들이 조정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요. 드래그해서 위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조정해 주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놓고 자, 저장을 누르겠습니다. 저장을 누르고 나와서 보면 자, 잘 반영이 됐죠. 이렇게 쓰실 수 있고요. 근데 이렇게 달랑 칼라보드 하나만 놓여 있으니까 좀 뻘쭘하죠. 심심하고. 하나 더 추가해 보겠습니다. 음, 이런 거 또 드래그해서 트랙에 추가하고요. 마찬가지로 더블 클릭한 다음에 역시 여기서 화면 비율 유지 체크박스 풀어주고요. 또 크기를 조정을 해보겠습니다.
위치도 이렇게 조정을 해주고요. 그리고 또 저장 누르면 자, 보시는 것처럼 잘 반영됐습니다. 이제 이 위에다가 타이틀도 한번 얹어 볼까요? 자, 타이틀 룸으로 가서 이미 만들어져 있는 타이틀 템플릿 하나 불러오겠습니다. 이렇게 얹고요. 길이가 너무 기니까 자, 조정을 좀 해보겠습니다. 길이를 맞춰주고, 그리고 이제 이 타이틀 개체의 위치를 좀 바꿔줄게요. 그것은 클립을 수정하시면 되겠죠? 더블 클릭하고 보시는 것처럼 타이틀 디자이너 열리면 이 타이틀 개체를 드래그해서 이렇게 위치를 조정을 할 수 있죠. 또 저장 누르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사용할 수 있겠죠? 재생도 해볼까요? 잘 되고 있죠? 여기에 음, 여러분들 전환룸에서 페이드 같은 거 이런 것도 추가하실 수 있어요. 이렇게 음, 여기에도 넣어볼까요? 이렇게. 자, 그리고 또 재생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음, 뭐 이렇게 사용하실 수 있겠죠. 뭐 별로 예쁘지도 않고 지금 이 사진하고 상황이 지금 맞는 문구도 아니지만 음, 강좌 진행을 위해서 제가 이렇게 해드렸고요. 여러분들은 훨씬 더 예쁘게 잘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어떻게 사용하면 되는지는 아시겠죠? 그리고 이제 자, 다시 컬러보드가 있는 곳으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음, 여기에 보시면 여러 가지 그 많은 컬러보드들이 이미 마련이 돼 있는데, 여기에 있는 거 말고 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다른 색깔의 컬러보드를 만들고 싶으실 수도 있겠죠. 자, 그렇게 하고 싶으실 때는 이쪽에 보시면 라이브러리 메뉴가 있어요. 자, 이거 클릭하시고요. 여기에 보시면 새 컬러보드라는 그 기능이 있습니다. 이거 클릭하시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팔레트가 열립니다. 여기에서 여러분들 자, 원하시는 색깔을 이렇게 지정을 해주세요. 이쪽에서 슬라이더 당겨서 원하시는 색깔 지정하시고요. 그리고 이제 확인 버튼을 클릭하시면 지금 이 지정된 색깔로 컬러보드가 만들어지는데, 자, 이때 그냥 바로 확인 누르지 마시고요. 자, 이쪽에 보시면 빨강, 녹색, 파랑, 그리고 그 옆에 이렇게 숫자가 써 있습니다. 자, red, green, blue입니다. 알지비죠. 자, 거기에 대응되는 숫자들이 있는데 이 각각에 대해서 적혀 있는 이 숫자들을 여러분들이 좀 체크를 해두세요. 그러니까 백구, 백팔십육, 십육 이렇게 돼 있죠. 이 순서로 좀 체크를 해 두시고, 자, 체크해 두신 상태에서 이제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확인 버튼을 클릭하게 되면 자, 컬러보드가 놓여있는 이곳은요, 여러 개의 그 컬러보드들이 있는데 이것을 알지비 그 아까 그 컬러 코드 값 있죠. 그 순서로 오름차순 정렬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방금 만든 컬러보드가 정렬이 돼서 이 어딘가 어딘가에 끼어들어서 지금 숨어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아까 알지비에 대응되는 그 숫자들 있죠. 그 숫자들로 이 컬러보드의 이름들이 지금 지정이 돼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새로 만든 컬러보드를 빠르게 찾으려면 아까 알지비에 대응되는 그 숫자들이 있었죠? 그 숫자들을 기억을 하고 있으면 좀 더 빠르게 찾을 수 있는 겁니다. 백구, 백팔십육, 십육이었죠. 자, 여기 있습니다. 이거네요. 자, 이렇게 해서 어, 조금 전에 보여드린 방식으로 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색깔의 컬러보드를 만들 수 있고요. 마찬가지로 이거 드래그해서 트랙에 올려놓고 사진 클립처럼 사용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아시겠죠? 이렇게 사용하시면 돼요. 그러면 컬러보드 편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다음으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내보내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작업을 하시고 그것을 완성하셨을 때 이걸 좀 보관을 해두고 싶으실 때도 있겠죠. 그 영상을 만드는 데 필요한 사진, 뭐 미디어 파일들, 음악 파일이나 뭐 그런 것들, 그리고 프로젝트 파일만 딱 모아서 정리를 해서 모아두고 싶으실 때가 있겠죠. 또는 작업하시면서 그 프로젝트를 그대로 복사해서 이것을 다른 컴퓨터로 옮겨서 이어서 계속해서 작업하고 싶으시거나 뭐 이럴 때가 있을 겁니다. 이렇게 작업하시면서 그 프로젝트 파일과 사용된 미디어 파일들, 이것들을 한 번에 모아서 저장하고 싶으실 때는 자, 여기에 보시면 파일 메뉴가 있습니다. 이거 클릭하시고요. 그리고 조금 아래쪽에 보시면 여기 내보내기라고 있어요. 그리고 이 하위에 프로젝트 자료 압축이라는 그 기능이 있습니다. 이것을 클릭하시게 되면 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탐색기가 하나 열립니다. 이 왼쪽 아래를 보시면 새 폴더 만들기 버튼이 있고요. 이 버튼을 클릭하신 다음에 어, 만드신 새 폴더를 이 탐색기 트리상에서 선택을 해주세요. 클릭해서 선택하신 다음에 이 아래에 있는 확인 버튼을 클릭하시게 되면 이 프로젝트에 사용된 모든 미디어 파일들과 프로젝트 파일을 여기에서 만들어서 지정해준 그 폴더 안에 카피해서 넣어줍니다. 그럼 이제 그 폴더만 통째로 압축해서 백업하셔도 되고요. 또 이걸 다른 컴퓨터로 옮기신 다음에 프로젝트 파일을 열어서 계속해서 이어서 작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때는 물론 다른 컴퓨터에 파워디렉터가 설치가 돼 있어야겠죠. 그렇죠? 자, 간단하지만 유용한 내용이니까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디렉터존에 대해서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어, 파워디렉터를 이용하는 사용자들이 자신들이 만든 타이틀 또는 입자, PIP 개체 이런 것들을 사이버링크 홈페이지에 디렉터존이라는 곳에서 공유할 수 있도록 하고 있어요. 디렉터존으로 가는 방법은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음, 여기에서는 유알엘을 직접 입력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또는 여러분들 어, PIP 룸이나 이런 데 보시면 디지라는 버튼 있죠. 이걸 클릭해서도 가실 수 있어요. 자, 저는 유알엘을 직접 입력해서 주소를 직접 입력해서 한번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브라우저를 하나 이렇게 열어주면 사이버링크 홈페이지가 지금 이미 열려 있죠. 이 주소를 잘 보세요. 자, 제가 적어 드릴게요. 자, 디렉터존 사이버링크 닷컴입니다. 미리 제가 이렇게 열어놨는데 음, 여기에는 좀 이유가 있어요. 사실은 제가 조금 전에 강좌를 이 이십사 강을 녹화하다가 중간에 끊었습니다. 그리고 녹화된 거 다 버렸어요. 왜 그랬냐면 이 사이버링크 홈페이지가 오늘따라 무척 안 열리는 겁니다. 주소 입력하고 열릴 때까지 몇 분씩 걸리고 몇 분 있다가 어, 결국 다 열리지도 않고 중간에 멈춰버리고 막 이래요. 그래서 어, 이거 기다리다가는 강좌가 진행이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강좌 진행하면서 필요한 각 단계들을 지금 다 열어놨습니다. 미리. 이걸 가지고 설명을 드릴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제가 좀 미리 열어놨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요. 아무튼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디렉터존 점 사이버링크 점 콤 이거 입력하시면 자, 이렇게 디렉터 존으로 이동을 하실 수 있게 됩니다. 이쪽으로 오시면 이 상단에 이렇게 여러 가지 탭이 있어요. 사이버링크라는 회사가 파워디렉터만 만드는 게 아니고 여러 가지 많이 만듭니다. 그 항목들이 여기 있는데 자, 여러분들은 파워디렉터를 사용하고 계시니까 파워디렉터 탭 있죠. 자, 이걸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 옆에 포토 디렉터라고 있어요. 흘낏 보면은 이거 헷갈립니다. 그러니까 잘 확인하셔서 파워디렉터를 클릭하시면 파워디렉터에서 사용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뭐 입자나 타이틀 이런 그 템플릿들이 아래로 나열이 되게 됩니다. 자, 클릭하게 되면 이렇게 자, 선택이 되고 이동하게 돼요. 이렇게 파워디렉터 탭으로 이동하게 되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 파워디렉터를 이용하는 다른 사용자들이 만들어서 올려놓은 자료들이 이 아래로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자, 이쪽에 보시면 음, Most Downloaded Effects가 있고 여기는 Recent Effects가 있죠. 자, 여기 먼저 Most는 사람들이 많이 받아간 순서로 자료를 정렬을 해주는 겁니다. 그리고 어, Recent Effects는 어, 최근에 업로드된 자료 순으로 정렬을 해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건 정렬 옵션이에요. 그 아래로는 여기 뭐 all, 또 PIP Object, 그리고 Particles 뭐 이렇게 나오는데 이것들은 이제 필터입니다. all을 클릭해주면 모든 자료가 다 나열이 되는 거고요. PIP Object를 클릭하게 되면 PIP Object만 골라서 뽑아서 보여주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파티클을 클릭하게 되면 입자와 관련된 자료들만 뽑아서 보여주겠죠.
그리고 이 항목들로 마우스 포인터를 얹게 되면 이렇게 아래로 또 옵션이 더 추가되는데 이런 건 그냥 읽어보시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뭐 static은 PIP 개체가 정지되어 있는 것들이겠죠. 모션은 PIP 개체에 모션 키프레임이 들어가서 개체가 뭐 움직이는 그런 거일 겁니다. Frames 같은 거는 사진 틀로 이용할 수 있는 뭐 액자 같은 그런 자료가 있을 겁니다. 페인트 애니메이션은 지지난 시간인가 뭐 배우셨죠? PIP 개체에서 글자 써서 그거 애니메이션 만들어주는 거 그런 거일 겁니다. 그러니까 보시고 어, 여러분들이 필요하신 거 클릭해서 모아놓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아래로는 이제 자료들이 썸네일 형태로 나열이 되는데 지금은 어, all이 선택되어 있으니까 모든 자료가 다 표시가 되겠죠. 이 썸네일들의 우측 상단을 보시면 사 대 삼 또는 십육 대 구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뭔지 아시겠죠? 파워디렉터의 작업 화면 비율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십육 대 구로 작업을 하실 때에는 십육 대 구라고 써진 자료를 받으시면 되고 사 대 삼 작업하실 때에는 사 대 삼이라고 써진 자료를 받으시면 됩니다. 어떤 자료들 같은 경우에는 음, 디자인은 똑같은데 이걸 십육 대 구에서 쓸 수 있게 또 사 대 삼에서 쓸 수 있게 두 가지를 같이 올려놓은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잘 찾아서 보시고요. 이렇게 썸네일을 보시다가 원하시는 그 자료를 클릭해서 들어가서 거기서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는데 이 상태에서 그냥 막 다운로드 하실 수는 없고요. 가입을 하셔야 됩니다. 가입하시는 방법은요. 어, 이 상단에 보시면 Sign up이라고 있어요. 자, 이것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음, 자, 제가 미리 열어놨습니다. 하도 안 열려서. Sign up을 클릭하시면 이렇게 자, 가입할 수 있는 가입 페이지로 이동을 합니다. 가입하시는 방법은요. 자, 사이버링크 홈페이지에서 직접 가입을 하시는 방법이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의 계정을 만드시고 그것으로 접속을 하시는 방법이 있고 또 요새 페이스북 많이 이용하시죠. 페이스북을 이용하고 계신다면 페이스북 계정 정보를 여기에 등록해서 그것을 통해 어, 사이트에 접속해서 이용하는 방법, 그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말씀드린 그 두 가지의 가입 방법이 여기에 이렇게 표시가 되고 있어요. 자, Create Director Zone Account 있고 Using Facebook Account 두 개가 있는데 자, 먼저 이 페이스북을 체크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옵션이 달라져요. 여기서는 이 버튼을 클릭하시고요. 그러면 페이스북 계정 정보를 어, 사이버링크 디렉터 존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허가해 달라는 그 창이 하나 열립니다. 그러면 거기서 허가 버튼 클릭해 주시면 돼요. 그럼 그걸로 끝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위에 Create Director Zone Account 이것을 선택하시게 되면 여기서는 음, 사이버링크 홈페이지에 회원으로 가입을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 가입 정보를 가지고 이 디렉터존에 접속해서 자료를 이용하실 수 있게 되는 거죠. 이 아래로 보시면 음, 가입에 필요한 정보를 입력할 수 있도록 이렇게 박스들이 나열이 돼 있죠. 이거 다 입력을 해주시면 돼요.
자, 제가 미리 좀 입력을 해봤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 입력하시면 됩니다. 여기는 이메일, 그리고 여기는 사이버링크에서 여러분들이 사용하실 뭐 그 별명 같은 거, 그런 거 하나 정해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여기 두 군데는 이제 비밀번호 넣는 곳이죠. 여기는 생일, 그리고 국가, 그리고 여기는 이제 자동 가입을 방지하기 위해서 많이 보셨죠? 뭐 인터넷 사이트 가입하실 때 뭐 그림의 글자 같은 거 또는 숫자 써놓고 이걸 자 텍스트로 키보드로 여기에 똑같이 입력을 해라, 뭐 이런 거 똑같이 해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이 위에 입력해 주신 이메일 주소로 사이버링크의 뉴스레터를 정기적으로 받아보고 싶으시면 여기에 체크하시고요. 원치 않으시면 이것은 체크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그 아래 또 체크박스가 하나 더 있는데 음, 여기는 꼭 체크하셔야 돼요. 이렇게 체크를 해 주시고 이제 여기에 있는 넥스트 버튼을 클릭하시면 회원 가입이 완료됩니다. 넥스트 버튼을 클릭하게 되면 뭐 추가로 더 개인정보를 입력해 달라고 또 페이지가 열리는데 거기에서는 입력 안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제 보시면 이런 식으로 이제 접속이 됩니다. 이쪽에는 닉네임이 표시되고요. 아까 그 별명 지어주신 거요. 표시되고 이렇게 접속이 됩니다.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그 보시고 썸네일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자료가 있으면 클릭해서 안으로 들어가시면 돼요. 근데 지금 클릭해도 안으로 이동 안 될 겁니다. 안 돼서 제가 또 하나 열어놨습니다. 자, 클릭해서 들어가시게 되면 이제 이런 페이지가 하나 열릴 거예요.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조금 봐두셔야 될 거는 이 그 화면 비율, aspect ratio 있죠. 자, 십육 대 구인지 사 대 삼인지 이 부분 좀 체크하시고요. 그 밑에 뭐 available for라고 돼 있죠. 파워디렉터 버전 칠, 팔, 구, 십에서 모두 사용할 수 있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썸네일을 보시고 이제 마음에 드시면 여기에 있는 Download Now 이 버튼을 클릭하시면 이제 파일을 다운로드 받을 수 있도록 하는 그 안내창이 열릴 겁니다. 거기서 클릭하시고 어, 원하시는 경로를 지정을 해주시면 여기에서 선택한 자료가 여러분들의 하드디스크로 전송이 될 겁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서 지금 뭐 다운로드가 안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제가 미리 하드디스크에 좀 받아뒀습니다. 어, 제가 예전에 미리 받아뒀던 파일, 그 파일이 지금 여기 있습니다. 보시면 이제 유형이 디지피 파일이라고 표시되는데 음, 디지피인 경우도 있고 디지에스인 경우도 있고 디지엠인 경우도 있고 여러 가지 있을 겁니다. 예를 들어서 어, 매직 스타일이라는 게 있어요. 자, 보시면 여기가 아니죠. 자, 이 정도에 보시면 예, 여기 매직 스타일이라는 것도 있죠. 또 디브이디 메뉴 이런 것도 있습니다.
디지피 같은 경우에는 음, 입자 템플릿이나 아니면 PIP 개체일 겁니다. 디지피, P죠. 그러니까 particle이나 PIP 이거의 약자입니다. 그래서 디지피 같은 경우에는 입자나 아니면 PIP 개체고요. 조금 전에 보신 그 디브이디 메뉴 템플릿 같은 경우에는 디지엠, 음, 아마 M일 거예요. 디지엠일 겁니다. 또 어, 매직 스타일도 있었죠. 매직 스타일 경우에는 디지에스라는 확장자를 가집니다. 그렇게 종류마다 조금 확장자가 서로 달라요. 어쨌든 자, 이렇게 파일이 받아집니다. 그러면 이제 이걸 이용하셔야 되는데 이용하시는 법은 아주 간단해요. 파워디렉터가 설치된 컴퓨터에서 이 받으신 파일을 그냥 더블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안내창이 나와요. 사용 준비가 완료됐대요. 그리고 자, 이것은 사이버링크 파워디렉터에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나옵니다. 안내 문구가 나오고요. 이제 파워디렉터로 가서 음, 보시면 여기에 이렇게 자, 보시면 다운로드 함이라고 있어요. 디렉터존에서 받으신 파일을 더블 클릭했을 때 이 다운로드 함으로 이동해서 여기에 저장이 됩니다. 자, 근데 이제 여기서 여러분들이 하나 알아두실 점은 디렉터존에서 받으신 그 템플릿이 십육 대 구에 맞춰져서 만들어진 템플릿일 경우로 가정을 해볼게요. 그러면 파워디렉터 작업 화면 비율이 십육 대 구로 선택이 되어 있을 때 그때 얘만 보입니다. 예를 들어서 자, 지금 이렇게 그 조금 전에 받은 자료들이 보이고 있는데 여기서 이제 제가 화면 비율을 다른 걸로 바꿔줘 볼게요. 자, 사 대 삼으로 바꾸겠습니다. 그러면 다 사라지고 지금 다른 게 표시되고 있죠. 여기에 있는 이 삼사일삼이라는 것도 제가 디렉터존에서 받은 거예요. 이건 이제 프레임입니다. 사진틀 같은 거죠. 이쪽에 보시면 체크무늬로 돼 있죠. 여기가 투명하고 배경은 지금 이미지가 덮어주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거 트랙에 추가하시게 되면 이 투명한 곳으로 그 밑에 있는 영상이나 사진 클립이 보이게 되겠죠. 뭐 아무튼 그런 건데 이 삼사일삼이라는 그 템플릿은 PIP 개체는 사 대 삼 비율에 맞게 만들어 놓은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디렉터존에서 템플릿을 받으실 때 그 비율이 어떤 건지 알고 계셔야 돼요. 그래서 사 대 삼 비율의 템플릿이다. 그러면은 그것을 사용하실 때에는 이 사 대 삼 화면 비율을 사 대 삼으로 맞춰 놓고 그러면은 여기에 표시가 돼요. 그때 불러 쓰시면 되고요. 만약에 앞서처럼 그 받은 템플릿이 처음에 만들 때 십육 대 구에 맞춰서 만들어졌다. 그러면 여기서 십육 대 구를 선택해 줘야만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그 받은 템플릿들이 표시가 됩니다. 아시겠죠? 자, 이런 점이 있고요. 어, 디렉터존에서 받을 수 있는 게 몇 가지 더 있었죠. 자, 파티클을 클릭해서 받으셨다면 자, 파티클이 있는 입자룸으로 가서 보시면 거기에 등록이 돼 있을 겁니다. 타이틀을 받으셨다면 마찬가지로 타이틀 룸에 등록이 될 거고요. 그리고 디브이디 메뉴를 받으셨다면 자, 파워디렉터에서 디스크 만들기 모드를 클릭합니다.
좀 오래 걸리네요. 이 디스크 만들기 모드로 오셔서 자, 여기에 보시면 메뉴 사용 환경 설정이라는 탭이 있어요. 자, 이것을 클릭하시게 되면 디브이디 메뉴를 받아서 더블 클릭하셨을 때 그 템플릿이 여기에 저장이 될 겁니다. 그리고 이제 매직 스타일 템플릿을 받으셨다면 자, 편집 모드로 가서 이 매직 툴바에 보시면 이렇게 매직 스타일이라는 마술봉 모양의 버튼이 있어요. 자, 이것을 클릭해 보면 받으신 매직 스타일 템플릿은 이제 여기에 저장이 되어 있을 겁니다. 이 매직 스타일 같은 경우는 이제 슬라이드 쇼와 유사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건데, 음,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이제 이렇게 쓰시면 돼요. 자, 이것들 제가 좀 지우겠습니다. 지우고요. 여기서 자, 사진 클립 좀 추가해 볼게요. 이렇게 추가해 놓고 이 중에서 매직 스타일을 적용할 클립을 자, 선택합니다. 이 끝에 있는 세 개만 제가 선택을 해볼게요. 이렇게 매직 스타일을 적용해 줄 클립을 선택한 다음에 자, 매직 툴바에서 보시면 마술봉 모양의 매직 스타일 버튼 있죠? 이거 클릭합니다. 그러면 앞서 말씀드린 대로 여기에 이렇게 템플릿이 나열이 되죠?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템플릿을 클릭해서 선택해 주시고 적용 버튼 클릭하시면 이 선택된 세 개의 클립에 대해서 여기서 선택한 템플릿이 적용이 됩니다. 매직 스타일 템플릿이. 시간이 좀 오래 걸리네요. 자, 다 됐습니다. 아, 아직 안 됐네요. 조금 전에 보신 것처럼 분석 작업이 다 끝나면 이렇게 자, 트랙에 클립들이 새로 배열이 됩니다. 트랙이 지금 너무 많이 만들어져 있죠? 자, 일단 빈 트랙들 좀 제거하고요. 자, 이 상태로 놓고 보겠습니다. 조금 재생해 보면 음, 자, 이렇게 뭐 진행이 되는데, 자, 먼저 한 이 정도를 클릭해서 보면 이런데 자막 나오죠. 이 자막은 보시면 타이틀 트랙에 그 타이틀 자막 클립이 추가돼 있을 거예요. 그러면 이거 클릭해서 타이틀 디자이너 열어서 여기에 여러분들 원하시는 문구 넣어서 수정해 주시면 됩니다. 뭐 이런 데 있는 이런 영상들은 백소스이고요. 따라서 우리가 해줄 수 있는 게 별로 없겠죠. 그리고 또 오디오 믹싱 트랙에 보면은 이렇게 오디오 클립 들어가 있네요. 음악을 들어보시고 이 매직 스타일의 기본으로 들어가 있는 음악이 마음에 안 드시면 음, 이 클립 지워버리고 여러분이 사용하고 싶은 오디오 파일을 여기에 트랙에 추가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쓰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이십사 강으로 파워디렉터 강좌 전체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전에 매직 모션 이용해서 카메라 워크하면서 사진 보여주는 거 만드는 강좌 올려드리겠다고 했는데 일정상 빠듯해서 일단 그 강좌는 나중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외에 쓰리디 영상 관련해서도 모아서 한 강좌로 다뤄드릴 생각이었는데 다시 생각해보면 아직까지는 그리 필요하지 않은 내용일 것 같아서 그것은 당분간은 일정에서 제외하기로 했습니다. 그 외에 편집이나 뭐 그래픽과 관련해서 개인적으로 또 여러 가지 해드리고 싶은 이야기들이 좀 있었지만 그것들 역시 음, 성장 동영상 만드는데 직접적으로 또 관련 있지는 않은 배경 지식과 관련된 내용들이 많아서 그런 것들도 제외하기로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정도로 파워디렉터 강좌는 끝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다음부터 어도비 프리미어 강좌를 새로 개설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프리미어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파워디렉터와 프리미어 중 뭐 어떤 것을 택하는 것이 좋은가, 이런 이야기들은 프리미어 편에서 틈틈이 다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까지 파워디렉터 강좌와 함께 해주신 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부족한 강좌지만 잘 참고하셔서 여러분들 예쁜 아기를 위한 성장 동영상, 돌잔치 영상 멋지게 잘 만드시기 바라고요. 강좌와 관련돼서 궁금하신 점, 또 작업하시면서 잘 안되는 부분들은 언제든지 질문 답변 게시판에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 이은그림의 월드엑시스였고요. 여러분들 항상 행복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